바빠요? 이제 엄마 거 봐.
스파이스 팀이다.
이거? 뭐해 너네? 불도저가 먹으려면 마스크 벗어야 되지 않을까? 먹어.
하포, 하포.
어. 깨끗이 닦아요. 네, 어, 갑자기. <laughs> 깨끗해? 아, 반짝반짝 깨끗해요. 사과 닦는 거 재밌어요. Two, one, 출동! 까꿍.
이야, 텐트 멋지네.
근데 언제 왔어?
이거 어떻게?
아, 아.
아니 지금 이 사태가 벌어졌는데. 바닥 잘했어요.
안
하나 맛있어요?
응. 아, 여기 아까
다 먹었어요? 나랑 뭐 먹어요? 보여주세요. 깎아 먹어요? 사, 십칠,
십삼, 십칠. 그 다음에
십팔. 어, 두 개랑 칠.
그 다음에
이랑 팔.
그 다음에
이십칠. 이십칠.
아, 이거 못하겠어.
뒤에 거만 바뀌는 거야. 이거 안 찍어도 돼. 밥 맛있어. 어, 밥 먹고.
음.
맛있어?
위험해요.
아이 예뻐.
이거 뭐니? 니네.
나 뭐 달라고?
네.
귤? 바다 뭐 봐요? 뱀이다. 바다 뱀이다. 엄마 먹자. 아. 바다에 엄마가 줄.
네. 네.
어, 고래 고래. 아. 네가 해달라며. 김치 해봐. 빼. 알아서. 아, 귤 먹어. 이거 주스 만들면 돼.
엄마. 봐봐. 맛있어?
맛있지?
응. 딸기, 딸기. 딸기 맛있어? 요요요.
맛없어? 나타났다.
들어와, 빨리 들어와.
바다야 공격! 아빠 공격! 빨리 들어가봐!
가져와, 빨리 빨리.
아 뜨거워. 아이.
아요.
아니.
그렇다면 바다 나 여기 여기 때렸어.
마라탕.
지금 기리는 파기름을 내고 있어.
파기름을 내고 있어. 어서 오세요.
아저씨, 유가.
아저씨 없거든요.
두께 이만. 빨리 먹읍시다. 대박.
왜?
우리 굿모닝 해봐.
김만이, 김만이.
가보자. 맛있다. 이리 오세요. 우유 맛있어요?
왜 그럼?
고구마 맛있겠지. 알지.
하나.
음.
음. 음.
노래야.
아?
아베야.
애벌레야?
응.
바다가 애벌레 만들었어?
어.
파프리카 먹고 싶은 친구.
야, 야.
아, 여기 담아줘요, 나라는?
응.
어.
아, 또,
노래야, 이거 그릇 담아줄까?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바다 위험하지 않을까요?
어.
잘라요?
나 웃기다.
그래, 아빠가 옷 갈아입고 해주신. 아, 아빠도 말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게. 엄마. 알겠어. 이 안에서 먹을래.
엄마야,
대박.
알았어, 너무 맛있어.
다 식었다. 다 식었다.
먹은
아, 먹어. 먹, 먹는 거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부르는데.
나 두 개 먹었어.
물, 물.
나 다섯 개 먹.